오 장. 당해도 복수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. 내가 당했을 때 복수하고 싶은 말 있죠. 너도 똑같이 당해봐라 뭐 이런 거. 당해도 복수하지 않는 사람이 마지막에 이긴다. 자신이 당한 억울한 일, 비난을 똑같이 돌려주면 상대방과 다를 바 없어집니다. 상대방이 당신에게 해를 입히려고 해도 무시하세요. 그렇게 하면 부는 바람 거칠어도 마음속의 파도는 치지 않는다. 라는 부처님의 경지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부처님이 아니죠. 사람이죠. 뭐라 해도 자신이 대응하지 않으면 이긴다는 뜻입니다. 반박하지 마세요. 맞아요. 저는 심각한 골칫덩어리예요. 누군가 나한테 너는 골칫덩어리야. 그래서 그런 심한 말을 했을 때 뭐 이렇게 받아치는 거죠. 그래요. 저는 심각한 골칫덩어리예요. 이렇게 한술 더 떠서 대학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 같이 상대방이 기뻐하는 말을 해보세요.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해도 되받아치지 않으면 이긴다. 험담이나 구설에 대처하는 법. 이런 험담이나 구설수에 오르내리도록 한 사람들이 좀 있죠. 저는 상대방이 자신을 험담하는 것 자체가 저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한 번도 상대방의 험담을 한 적이 없으니까요. 처음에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믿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만에 하나 그렇다고 해도 남을 험담하고 다니는 사람은 점차 주변의 신뢰를 잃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는 남의 소문을 내지 않을 수 있지만 남이 제 소문을 내지 못하게 막을 것은 불가능합니다. 근데 나쁜 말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스토커죠. 그렇지만 자신이 지난 사실이 밝혀지면 소문도 잠잠해지겠죠. 그리고 집에 가서 이렇게 말해보세요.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다 라고 사후에 말하고 나는 운이 좋다 는 말을 또 구에 말합니다. 그러면 사실 무근의 소문도 뚝 그칠 것입니다. 주변 사람들도 그 사람 말이 심했어 와 같이 제 편을 들어줄 수도 있습니다. 험담도 소문도 당신이 하지 않으면 이긴다.
이거 나쁜 말을 하고 다닌 사람이 있어요. 사실 무근인 말. 싫은 사람에 대한 복수는 하늘에 맡긴다. 뭐 내가 복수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. 나쁜 짓을 하면 하늘에서 다 복수를 해준다. 복수는 나의 일이 아니라, 아니다. 는 것 하나만 알고 있으면 팔십 퍼센트는 문제가 해결됩니다. 근데 복수하고 싶은 말이 생, 막 그런 복수하는 걸 보면 좀 통쾌한 것도 있죠. 싫은 사람의 험담을 하면 이번에는 험담한 당신에게 나쁜 대가가 옵니다. 내버려 두어도 상대방은 알아서 쓴맛을 보게 될 겁니다. 저도 솔직히 이런 마음이었거든요. 근데 완전히 계속 들러붙더라고요. 근데 그 스토커였어요. 그냥 스토커. 복수는 당신의 일이 아니다. 복수는 하늘에서 알아서 해준다. 인사. 모르는 사람에게도 인사한다. 저는 아무도 상처 입는 일이 없도록 발언에 신경 씁니다. 그런데도 말실수를 가끔씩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항의가 들어오곤 하죠. 가끔 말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의도한 바가 아닌데. 자, 이, 이 사이토 히토리가 책을 또 많이 쓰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잖아요. 근데 이분도 실수를 할 때가 있대요. 자, 어떤 일이 있었냐면 편의점에서 성인 잡지를 사고 있는, 있는 사이토 히토리를 보고 팬에게 들켰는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. 근데 뭐 성인 잡지 정도는 좀 솔직히 조금 귀엽죠. 뭐 성추행이나 성폭행 뭐 이런 건 아니니까. 다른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이었는데 막 성추행이랑 성폭행이 뭐 하나라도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이게 사람들한테 밝혀지지 않아서 그러지. 뭐 성인 잡지 정도야 뭐. 사람이 완벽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. 다 실수는 합니다. 사람은 변한다. 분명 좋아진다. 아, 근데 사람은 저기 한번 그렇게 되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한 청소년기까지는 변할 수가 있는데 청소년 이후가 되면 이거는 좀 긍정을 심어주는 말이라서 사람은 변한다. 분명 좋아집니다. 자, 사이토 히토리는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. 삶이 좋아지는 비결은 상대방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.
이렇게 하면 내 삶도 조금 더, 더 좋아진다. 일단 내가 조금 더, 일단 내가 잘 된 후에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을 좀 살펴봐야죠. 내가 너무 힘들게 사는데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어요. 이제 육 장, 육 장이 마지막이거든요. 육 장은 마지막 장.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.